아산티비 긴급뉴스입니다. 아산 지역에 내린 집중호우로 탕정면에 있는 한 어린이집에서는 배수로를 정리하던 직원 한 명이 맨홀 속으로 빨려들어가 실종이 되었고, 송악면에서는 산사태가 나서 피하려던 주민 두 명이 근처 하천인 온양천에 빠져 실종이 되었습니다. 밤새 비는 소강 상태로 내리다 말다를 반복하며 곡교천 하천 수위가 줄어들었고, 도로에 범람했던 물 탓인지 여기저기 물고기들이 길위 및 하천에 즐비하게 떼죽음을 당했습니다. 이상 아산티비였습니다.
지금까지 아산티비였습니다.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, 알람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